이름도 수감번호도 없습니다. 단 한 장의 명령서와 함께 온 이 죄수는 지하 감옥의 어두운 구멍 속으로 던져집니다. 약 사 미터 아래 차가운 돌바닥으로 떨어진 그의 몸에서는 고통스러운 신음이 흘러나옵니다. 아마도 떨어지면서 부상을 입은 듯합니다. 오물바닥 같은 이 감옥에는 문도 창도 쇠창살도 없습니다. 그가 떨어진 후 닫힌 천정의 뚜껑만이 세상과 이어진 유일한 통로입니다. 감옥은 겨우 사방 일 미터, 당신은 눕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가장 끔찍한 것은 이제부터 누구도 당신을 찾으러 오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다행히 이 방에는 앞서 죽은 이의 잔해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이 외롭게 고통스러운 죽음을 맞이한 이곳에는 절망의 냄새가 짙게 배어 있습니다. 이곳은 우블리에트라 불리는 감옥입니다. 프랑스어 oublier, 즉 잊다라는 단어에서 유래된 이름처럼 한번 이곳에 던져진 이는 세상에서 완전히 잊히게 됩니다. 이 감옥은 대부분 수직형 구조로 위에서 밀어 떨어뜨리는 방식으로 감금되었습니다. 일부 우블리에트는 바닥에 못이 설치되어 있어 앉는 것도 불가능했습니다. 비좁은 공간에서 죄수는 밤인지 낮인지도 모른 채 그대로 서 있는 자세로 버텨야 했고, 그 상태로 며칠에 걸쳐 신체는 점차 기능을 잃어갔습니다. 게다가 많은 이들은 감옥에 떨어지기 전부터 이미 극심한 형벌을 당한 상태였습니다. 관절은 손상되어 있었고 피부 곳곳에는 고문의 흔적이 남아있었고 온전한 몸을 유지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간혹 약간의 음식이나 물이 천정의 작은 구멍을 통해 축축하고 오물이 쌓인 바닥으로 던져졌지만 하루의 삶이 연장된다는 것은 하루 더 고통을 견뎌야 한다는 의미일 뿐이었습니다. 이 끔찍한 감옥은 중세 말부터 근세 초까지 유럽과 중동 전역에서 사용되었으며 프랑스의 바스티유 감옥뿐 아니라 루아르 계곡의 로슈 요새, 몽생 미셸 수도원, 영국의 워릭성, 스코틀랜드의 던젤성 등에서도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이들은 대개 성채나 요새, 수도원 지하에 설치된 비밀 감옥으로 죄수는 철저히 격리된 채 외부와의 접촉 없이 고립되었고 대부분의 죄수는 체력이 소진되고 신체가 기능을 잃어가며 극심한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어느 금요일 오후, 당신은 퇴근하자마자 타임머신을 타고 파리로 가기로 합니다. 시기는 왠지 가장 낭만스러울 것 같은 루이 십육 세 시절로 입력합니다. 모처럼의 시간여행이라 자주색과 금색으로 수놓은 고풍스러운 옷을 입고 도착한 곳은 천칠백칠십 년 루브르 궁전. 이 웅장하고 아름다운 건물을 감상하다 배가 고파진 당신은 낭만적인 저녁 식사를 떠올립니다. 당신은 구운 닭 한 마리와 와인을 사서 가까운 튈르리 정원으로 향합니다. 노을에 비친 아름다운 정원 한 고급스러운 벤치에 앉아 은은하게 들리는 교회 종소리를 들으며 와인과 닭고기를 즐기고 있을 때 어느 귀족의 옷을 입은 사람이 지나갔고 당신은 손을 흔들어 인사를 건넵니다. 귀족이 놀란 얼굴로 당신을 바라보자 당신은 얼굴에 뭐가 묻었나 거울을 꺼내 보았지만 와인을 마신 당신의 얼굴은 저녁 노을에 비쳐 매우 행복해 보였습니다.
잠시 후 군인들이 몰려와 다짜고짜 당신을 체포합니다. 나는 아무 짓도 하지 않았소. 당신이 도대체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는지 알기나 하시오? 네, 그렇습니다. 당신은 방금 여덟 가지의 죄를 지었습니다. 우선 당신은 자주색과 금색이 들어간 옷을 입었습니다. 이 색은 오직 귀족과 왕족만이 입을 수 있는 색상이었기 때문에 이 색상이 들어간 옷을 입는다는 것은 신분법을 어긴 죄에 해당합니다. 둘째, 당신은 튈리리 정원의 어느 고급스러워 보이는 벤치에 앉았습니다. 하지만 그 벤치에는 귀족 가문의 문장이 새겨져 있었고 서민이 그 위에 앉는 것은 문장을 더럽히는 모욕죄에 해당했습니다. 별거 아닌 듯 보여도 이는 당시로서는 처벌받기에 충분한 죄가 되었습니다. 셋째, 금요일에는 고기를 먹을 수 없었습니다. 교회법을 어기거나 신앙이 의심되는 행동들은 모두 형사처벌의 대상이었는데 공원에서 버젓이 고기를 먹는다는 것은 용서받기 어려운 범죄였습니다. 그리고 와인을 마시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아니지만 귀족이 지나가는 공공장소에서 당신 같은 서민이 와인을 마시는 것은 신분 질서를 흔드는 일이었고 귀족에 대한 무례이며 범죄로 취급되었습니다. 교회의 종소리가 들리면 지나가는 사람들은 모자를 벗고 고개를 숙인 채 가만히 멈춰서야 했습니다. 교회 종소리가 울리는데도 여전히 벤치에 앉아 닭다리를 뜯던 당신은 신에게 불경을 저지른 것으로 간주되어 신성을 모독한 행위로 취급됩니다. 게다가 당신은 지나가는 귀족에게 손을 흔들기까지 했습니다. 하층민이 귀족에게 먼저 말을 걸거나 아는 체를 하는 것은 계급 질서에 대한 도전이며 귀족에 대한 모욕으로 취급되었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으로도 처벌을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공공장소에서 거울을 꺼내 얼굴을 보는 것 또한 금기였습니다. 당시 유럽에서 거울은 허영과 마녀성의 상징이었고 남성이든 여성이든 거리에서 거울을 꺼내본다는 것은 마법이나 이단적 행동으로 취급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귀족이 보는 앞에서 거울을 보며 미소와 함께 만족한 표정을 지은 당신은 신분 질서를 어지럽히는 행동으로 즉시 끌려가 처벌을 받아도 당시로서는 하나도 이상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당신은 셰를레라고 불리는 파리 시경 건물의 지하 유치장으로 끌려갑니다. 이곳은 열악한 환경의 임시 유치장이었고 대개 하층민들이 수감되었습니다. 함께 갇힌 사람들은 그날 밤 술에 취해 비틀거렸거나 남성들과 요금을 협상하다 붙잡힌 거리의 여성들이나 노숙자들 또는 부랑아들이었고 이는 모두 가벼운 범죄로 취급되었는데 대부분은 벌금형이나 태형으로 다스려졌습니다. 하지만 그날 당신의 불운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몸에서 나온 휴대폰은 당시 사람들 눈에는 그야말로 악마의 물건처럼 보였을 겁니다. 반짝이는 유리, 빛나는 화면, 그리고 터치할 때마다 반응하는 이 괴상한 판때기는 마치 마법의 거울처럼 보였죠. 게다가 당시에는 나일론과 아크릴 소재의 옷을 입고 중세 프랑스어를 거의 하지 못하는 당신은 수상한 적국의 첩자 내지는 떠돌이 마법사로 여겨졌고, 게다가 튈리리 정원에서 당신에게 모욕을 당한 것으로 여긴 귀족은 당신을 반역의 가능성이 있는 위험인물로 지목했습니다. 결국 당신은 악명 높은 바스티유 감옥으로 끌려갑니다.
중세 초기에는 비용과 번거로움 때문에 범죄자를 감옥에 가두는 것보다 즉시 처분 가능한 형태가 선호되었습니다. 즉 가벼운 범죄는 벌금이나 태형으로, 중한 범죄는 신체 일부를 절단하거나 사형으로 다스려지는 일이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전쟁을 겪으며 적국의 포로가 몸값을 통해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는 인식이 퍼지면서 기사들은 포로를 잡기 위해 전쟁에 경쟁적으로 참가하기 시작했고, 그들이 잡은 포로들을 위한 감옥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당신이 여행을 간 천칠백칠십 년 무렵의 프랑스에서는 다양한 감옥이 존재했으며 죄인의 종류에 따라 수감되는 장소도 달랐습니다. 살인, 강도, 방화와 같은 중범죄자들은 보통 콩시에르주리 같은 법원 직속 감옥에 보내졌습니다. 이 감옥은 센강 옆에 위치한 팔레 드 주스티스의 일부로 재판 대기 중인 죄수들과 사형 선고를 받은 이들이 마지막 시간을 보내던 곳이기도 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프랑스 혁명의 여왕 마리 앙투아네트가 단두대에 오르기 전 최후의 나흘을 보냈으며, 그녀가 앉았던 작은 나무 의자와 회색 벽은 오늘날까지도 죽음을 기다리는 공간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처럼 정체를 알 수 없고 알 수 없는 언어와 기괴한 물건, 수상한 복장과 행동을 지닌 자는 일반 감옥으로 가지 않습니다. 그들은 법을 통해 다루기엔 너무 불확실하고 재판을 기다리기엔 너무 위험한 존재로 간주되었죠. 당신이 끌려가는 곳은 바로 왕의 명령 없이 아무도 들여다볼 수 없는 철문과 석벽 뒤편, 이름 없는 방들로 이루어진 감옥입니다. 외부에선 그곳을 바스티유라 부르지만 안에 갇힌 사람들은 그곳이 던전인지 무덤인지 지옥인지조차 모릅니다. 누군가는 이곳에 이십칠 년간 아무런 재판 없이 갇혀 있었다고 했고, 어떤 감옥에는 나는 왜 갇혔는지도 모른 채 죽어간다고 벽에 긁어쓴 낙서도 남아있습니다. 바스티유는 원래 십사 세기 후반 영국군의 침입에 대비해 지어진 요새였지만 시간이 지나며 프랑스 왕실의 비밀 감옥이자 권력의 상징으로 변모했습니다. 외벽은 높이 이십사 미터, 두께 삼 미터의 석벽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내부에는 각각 이름 대신 숫자로 불리는 여덟 개의 탑과 수십 개의 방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바스티유는 단순한 감옥이 아니었습니다. 왕의 한마디면 누구든 이유 없이 들어갈 수 있었던 장소, 재판도 판결도 없이 세상에서 잊혀지는 장소였습니다. 이곳에는 철학자 볼테르도 두 번이나 수감되었었는데, 그가 두 번째로 갇혔을 땐 자신을 고발한 사람이 누구인지 묻지도 못한 채 십일 개월을 보냈고, 바깥 세상과 완전히 단절된 채 책과 촛불로만 시간을 버텨야 했습니다. 심지어 바스티유에서 가장 오래 갇혀있던 인물은 무려 삼십사 년간 수감된 미겔 드라베르라는 남성으로 왜 갇혔는지 자신도 모른 채 죽을 때까지 풀려나지 못했습니다. 왕이 위험인물이라 생각하면 그 이유를 밝힐 필요조차 없었던 시대, 바스티유는 그 권력의 벽을 물리적으로 구현한 공간이었습니다. 우블리에트는 단지 죄인을 가두는 장소가 아니라 존재 자체를 역사에서 지워버리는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천칠백팔십 년경 바스티유의 부지휘관이었던 샤를 바스크는 우블리에트는 죄수를 수감하기 위한 곳이 아니라 그를 잊기 위한 곳이었다고 적었습니다. 이러한 구조물은 종종 공식 문서에는 존재하지 않는 비공식적인 지하실에 위치해 있었고, 죄수가 수감된다는 사실조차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왕의 한 고위 고문관은 정치적 위협이 되어 우블리트에 수감된 지 십오 년이 지난 후에서야 그 존재가 다시 발견되었다고도 전해집니다.
천칠백칠십 년대 말 바스티유 감옥을 방문한 영국의 한 귀족은 지하에는 말할 수 없이 썩은 공기가 흐르며 철문 너머에 사람이 있는 듯한 기척은 들렸지만 아무도 확인하려 하지 않았다고 기록했습니다. 우블리에트의 가장 무서운 점은 그 존재가 소문과 공포로만 남았다는 사실입니다. 누구나 그곳이 존재한다는 이야기는 들었지만 실제로 내부를 본 사람은 극소수였고 살아서 돌아온 이는 더더욱 없었습니다. 한번 이곳에 던져지면 다시는 햇볕을 보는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죄수는 서 있는 자세로 오랜 시간을 보내야 했고 그 고통은 시간이 지날수록 심화되었죠. 죄수는 이렇게 몇 달이 지나도록 방치되었고 때로는 그 상태로 다음 죄수가 그 어둠 속으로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아일랜드의 리프성을 개보수하던 과정에서는 무려 수레 세 대 분량의 인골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당신은 우블리에트에 던져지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름도 국적도 신분도 불분명한 당신은 바스티유 감옥 내에서 국가의 질서를 위협할 수 있는 존재로 분류됩니다. 스스로 말하길 한국에서 왔다고 주장했지만 그것이 왕국의 어느 지역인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감옥 관리인은 곧 진실을 말하게 하는 방법을 택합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질문과 답변이 오갔지만 곧 당시의 관행대로 고문 절차가 시작됩니다. 당신은 커다란 나무 틀에 묶이고 발목과 손목이 로프로 단단히 감깁니다. 이 방식은 스트랩바도르라 불리며 죄수의 몸을 공중에 매달았다가 갑자기 떨어뜨렸다가 다시 잡아당기는 형태의 고문입니다. 이 과정에서 관절은 순식간에 탈구되고 극심한 고통이 뒤따릅니다. 그 외에도 손톱 부위에 고통을 가하거나 오랜 시간 뻗은 자세로 세워두는 방식 등 다양한 고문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당신이 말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들은 마치 진실이 숨겨져 있다고 믿는 듯 계속해서 같은 질문을 반복했습니다. 너는 어느 나라 첩자냐? 이 작은 판때기는 무엇하는 거냐? 그 안에 숨겨진 암호는 무엇이냐? 당신은 울부짖으며 진심을 말하지만 지나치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는 오히려 거짓으로 간주되는 법입니다. 아무리 고문을 받아도 당신의 대답을 그들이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고통과 혼란 속에서 과연 살아서 돌아갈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에 사로잡힌 채 서서히 의식을 잃어갑니다. 당신이 의식을 잃고 나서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눈꺼풀이 천천히 열리고 시야가 흐릿하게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싸늘한 돌바닥도 썩은 물냄새도 천정에서 떨어지는 물방울 소리도 더 이상 들리지 않습니다. 당신은 익숙한 공간 속에 누워 있습니다. 눈앞에는 리모컨과 책, 그리고 반쯤 마신 커피잔이 올려진 거실 테이블이 보입니다. 당신의 거실입니다. 소파는 그대로고 티비에선 일요일 밤 뉴스가 조용히 흘러나오고 있었죠. 순간 떠오릅니다. 출발 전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해 타임머신에 설정해 두었던 복귀 타이머. 정해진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돌아오도록 설정해 두었던 그 장치가 결국 당신을 다시 현실로 되돌려 놓았습니다. 당신은 안도하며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 어둠 속에 서 있었던 시간, 발밑의 뼛조각, 갇힌 채 울려 퍼지던 당신의 심장 소리, 그 모든 기억은 아직 생생하고 탈구된 관절의 고통도 여전히 남아있는 듯합니다. 이제 당신이 알고 있던 세계는 더 이상 예전과 같지 않습니다. 뉴스 앵커의 목소리도 벽시계의 초침 소리도 심지어 따뜻한 전등빛마저도 낯설게 느껴집니다.
이번 영상은 단순한 역사 소개에서 벗어나 조금 다른 방식으로 이야기를 풀어보았습니다. 이런 전개 방식이 괜찮으시다면 앞으로도 가끔 활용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신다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